예, 방송 시작.
뭐, 이 자식.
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예, 종로 쌍뱀입니다. 오늘 예, 종로 삼가의 예, 깡패 스님 일회 스님이십니다.
봤냐? 잘 봐라.
예, 일회 스님이십니다. 예, 종로 삼가에서 예, 이 스님 모르면 간첩입니다. 예.
음,
아, 무스탕 코트 멋있네요.
먹자, 맛있다. 먹자. 한잔하자.
예, 지금 여기는 일회 스님, 여기 스님 방입니다, 여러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요.
오다 보면 이런 괴물도 볼 수가 있어요.
예, 맞습니다.
이런 시간이 보기 드물어요.
맞습니다, 여러분.
음,
지금, 예, 여기는, 예, 쪽, 그, 고시원 같은 데고요.
보기 드물지. 음, 아,
네. 방이 아주 좀 큽니다. 제 방보다 좀 커요. 방송하고 있어, 방송.
저는, 저 스님이, 어, 스님이 저는, 음, 저는 돈이 많아요.
예. 일동이 형이십니다.
오는 사람만 오면 다 줄 수 있어요, 저는. 우리가 왔다, 금방 왔다, 금방 가지만은 다 뿌리고 싶어요.
예, 맞습니다. 아, 면도를 아주 좋아.